기도의 방법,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의 두 번째 정화기도. 정화기도는 불가에서는 우선 만트라 기도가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또는 옴마니반메훔 여러 가지의 진언들이 있죠. 주력기도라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주력기도를 통해서 정화기도를 하게 됩니다. 주력을 계속하다 보면 갈등이 없어지고 부정적인 생각들과 판단 분별이 점점 소멸되어지고 가벼워지죠. 무엇이? 몸과 마음과 영혼과 정신이 다 가벼워집니다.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정화의 기도는요, 제가 한 20년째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해요. 즉석에서 써먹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누군가와 갈등을 겪거나 부정적 생각이 일어나거나 판단 분별심이 일어날 때 방치하지 말고 내 의식과 자신의 판단을 향해서 미용고사를 하는 거예요. 첫 마디만 따면 미용고사예요. 예. 그래서 미안해요. I'm sorry, forgive me, thank you, I love you. 요 네 마디예요. 더 다른 말이 없어요. 근데 이 네 마디 말을 가지고 하와이의 정신병원에 있는 정신병원에 입원한 거의 모든 정신병 환자를 슈렌 박사는 이걸로 다 고치신 분이에요. 수백 명의 환자를 딱 요 네 마디 말로 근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에 비밀이 하나 숨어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 굉장히 너무너무 미운 사람이 있어요. 예, 미운 사람이 가족 중에 특히 가까운 사람 중에 있죠. 그런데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미용고사라니까 그 사람 쳐다보면서 그래, 내가 너한테 인심 쓴다. 미안해요. 용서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런 가슴에 울림이 없어요. 이거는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밉다고 일으킨 나의 의식을 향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하는 거예요. 내 의식, 내 판단, 내 분별심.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내 안에서 일어나. 누구를 딱 보는데, 자기 자식을 보는데 너는 왜 이렇게 게을러 빠졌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성공하겠니? 이게 내 판단이죠. 내가 바라보는 내 의식을 향해서 조용히 바라보며 인사이트. 미안해요. 용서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라는 네 마디 말로 정화를 해서 삭제 기능이에요. 지우개예요. 지우기. 컴퓨터에서 내가 원치 않는 건 지우기를 하죠. 이 정화기도는 지나온 과거의 기억이 계속 나를 괴롭히는 거기 때문에 과거의 기억을 지우게 하는 거예요. 삭제 기능. 지우기를 해나가다 보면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순간 너와 내가 정말 둘이 아니고 우주간에 우리 모든 존재가 하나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죠. 그렇게 해서 서로가 다시 일치되어지고 합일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정화기도예요.
예, 이 정화기도는 평소에 그냥 써먹어 보세요. 제가 이것에 관련되어진 좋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해드릴 이야기가 무지 많지만 이것만 가지고도 2시간 강의를 해야 돼요. 미용고사 이거는 정말 활용하기 좋아요. 버스 타고 갈 때, 지하철 탈 때, 길을 가다가 보면 이유 없이 어떤 사람이 막 눈을 흘기고 막 싸움이 벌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마음속으로 미안해요, 용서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그냥 노래하세요. 요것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하와이에 교육을 받으러 가서 변호사가 슈렌 박사에 가서 이 코스를 등록을 했어요. 그러고는 너무 자기는 어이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거 말한다 그래갖고 자기 일에 고통을 겪는 일이 해결되겠냐고 변호사가 물었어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해도 이게 먹히냐 그랬더니 슈렌 박사가 먹힌다 그랬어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해도 다른 짓을 하면서 테레비 보면서 하고 딴 사람과 말하면서 해도 효과 있다 그랬어요. 효험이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분이 한번 직접 해보시고요. 두런두런두런 만트라를 독송하듯 주력기도하듯이 미용고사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진정이 됩니다. 진정제 먹고 우울할 적에 우리 약 먹잖아요. 약을 쓰지 않고도 그런 효과를 보게 되는 약 역할을 합니다. 미용고사라고 하는 저 약을 여러분이 생활 속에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요. 제가 끝으로 소개하고 싶은 정화기도에서 이제 이런 문구가 있는데 원래는 자, 위에 줄은 빼고 만일 내가 내 가족이 내 피부치가 내 조상이 당신과 당신 가족 당신의 피부치 당신 조상에게 옛부터 지금까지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상처를 주었다면 용서하세요. 그리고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이 기도문이 3000년째 내려오고 있어요. 예, 부처님께서 세상에 태어나시기 이전에 존재했던 기도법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문장이 굉장히 길지만 저는 조금만 딱 합니다. 내가 너무나 어려운 순간이 오곤 할 때 내가, 내 가족이, 내 피부치가, 내 조상이 당신과 당신 가족, 당신의 피부치, 당신의 조상에게 옛부터 지금까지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상처와 고통을 주었다면 부디 용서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딱 요게 기도문이에요. 이거는 그냥 써가지고 다니면서 외우세요. 그냥 차 타고 갈 때도 외우시고 코로나 때문에 절에도 잘 못 가시는데 요런 거 프린트 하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수첩에다 끼워서 버스 안에 앉아서도 하시고. 예, 그러다 보면 누군가가 나를 해치려는 자가 범접해 오다가도 그 에너지가 소멸되거나 사라지는 걸 느낄 수도 있어요. 실제인지 아닌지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시고 제가 정말 소개하고 싶은 게 바로 이 기도입니다. 통랭 기도인데 통랭 기도는요.
이것만 갖고 소개하려도 정말 긴데 간단히 그냥 요점 정리해야겠네요. 이건 티벳에서 내려오는 기도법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기도법입니다. 들숨과 날숨을 통해서 통렌이라고 하는 말은요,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다 내 어머니 아닌 자 없다라고 생각하는 기도입니다. 남자이건 여자이건 나이가 어리건 많건 내 아들을 바라보면서도 저 아이가 어느 생에선가 한때 내 어머니였어라. 내 딸을 바라보면서도 내 할머니 그 누구를 바라보면서도 한때 내 어머니 아니었던 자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기도가 통렌 기도예요. 통렌이라고 하는 기도는, 그러면서 통렌 기도는 들숨, 숨을 들이마시는 순간 세상의 모든 고통을 어머니가 대신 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 내가 흡수하는 거예요. 정말 위대한 기도이죠. 거의 기도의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정말 레전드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야말로. 그래서 세상의 모든 고통은 다 흡수해 내가 빨아들이는, 자식이 받는 고통은 어머니가 다 받고 싶어하는 것과 같이 세상 모든 고통이 들숨에 다 내게 들어오고 날숨에 숨을 내쉬는 순간 대자비심, 무한한 대자비심이 세상을 향하여 햇빛처럼 찬란한 빛과 같이 퍼져가기를 바라는 게 통렌 기도법입니다. 어머니 명상입니다. 세상 모든 자가 다 타인과 나를 하나로 보며 모두가 다 내 어머니 아니었던 자가 없는, 자비심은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무한한, 무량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자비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걸 훈련하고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 제가 오늘 여기에서 통렌 기도나 정화 기도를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것까지 소개해드릴 시간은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제가 소개한 대로 잠시 한번 숨 들여 마셔보세요. 다 손에 내려놓고 눈을 지그시 감고 숨 한번 들이마셔보세요. 숨 들이마실 때 세상의 모든 고통이 다 나에게 내가 들이마신다. 숨 내쉬면서 내게서 무한한 자비심이 뻗어나간다 생각하며 내쉬어봐요. 그냥 상상하고 가정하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한 번만 더 들이쉬면서 세상의 모든 고통이 내가 나에게 다 오소서. 내쉬면서 내게서 나가는 자비심은 무한한 광명과 같습니다. 무량광 무량수불과 같이. 좋습니다. 눈 뜨세요. 이렇게 이런 기도를 숨쉬고 숨 내쉴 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무지 아니 내가 뭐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내가 더 고통스러우면 어떻게 해요?
그런데 우주간에 붓다와 보살들께서 내려다보신다면 세상의 모든 고통을 내가 대신 받겠습니다라고 하는 자를 보면 얼마나 감동할까요? 우주 법계가 감동하겠죠. 그렇지 않나요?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 앞에 소개하는 이 아이, 이거는 임영선 화백이 그린 그림인데요. 8살 된 아이입니다. 8살로 보이지 않죠. 저 아이의 얼굴은 제가 볼 때 50살은 되어 보입니다. 8살인데 이 아이의 저 밑에가 부모입니다. 저 아래 왼쪽에 부모이고요. 이 사람들은 태어나서 한 번은 다 절기도 하면서 일보일배하면서 티벳 라싸까지 도착을 하죠. 이 아이가 고향을 떠나 1년 동안 절을 하며 일보일배로 라싸에 도착한 아이입니다. 8살이고요. 라싸에 도착해서 마지막 1만 배, 만배 오체투지로 회향을 합니다. 예. 티벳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의 만중생을 위해서 하는 기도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를 통해서, 왜? 그 속에 자기가 포함되기 때문에 나의 개인적 기도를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갈망하는 욕구 때문에 헐떡거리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통랭 기도를 통해 이 아이를 소개하면서 제 시간 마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원에 대한 기도문이 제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그 기도문까지는 소개할 짬이 없네요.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한 감사의 기도, 또 뭐가 있었죠? 정화의 기도, 그리고 통랭 기도, 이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씩을 여러분 생활 속에 활용하면서 코로나19도 잘 극복하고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 모든 코로나가 전염병이 다 종식될 때까지 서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협심하고 화합하고 서로 협조하고 배려하면서 지혜롭고 현명하게 이 시기를 잘 건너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